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나스닥은 플러스 영 점 삼팔 퍼센트이고요. 에스앤피 오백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 퍼센트로 소폭 하락한 등 비교적 매우 조용한 하루였는데요. 매크로 지표상 어제 retail sales와 import prices 등이 발표가 되었는데, 특히 retail sales에서 컨센 대비해서 대부분 다 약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강한 씨피아이 결과로 상승했었던 십 년 국채금리는 다시 이렇게 원위치로 돌아온 상태입니다. 지금 결과만 보면은 여기 이쪽에서는 약한 경제를 보여주는 반면 여기 이쪽 수입 수출품 가격이 올라서 참 애매한 상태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 결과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는 안 되는 이유는 지난달에 이러한 수치를 보여줬던 결과값들이 꽤나 큰 폭으로 상향 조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결과를 보면은 또 경제가 쉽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지난달의 수치가 큰 폭으로 수정될 가능성 또한 배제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다음 달인 삼월 달에 발표될 씨피아이는 인플레이션 스왑 마켓에 의해서 이 점 구이 퍼센트가 될 것으로 예측이 되고 있는데, 씨피아이가 발표되기 전 예상되었던 수치는 이 점 칠사육팔 퍼센트로 그 말인즉슨 이 점 칠에서 이 점 팔 퍼센트의 결과값이 원래 예측이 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인플레이션이 강해짐에 따라서 순식간에 다음 달에 예상되는 수치가 이 점 구이 퍼센트로 올라가게 되면서 실제 값은 여전히 이 점 구에서 삼 점 영 퍼센트가 될 확률이 높다라고 가리키게 된 것입니다. 다음 달에 retail sales의 수치가 상향 조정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것은 이것대로 놔두도록 하겠고요. 그럼 이제 테슬라를 보겠습니다. 테슬라는 결과적으로 보시면은 이번에 영 점 영삼 퍼센트밖에 하락하지 않은 등 매우 잘 버텨줬음을 볼 수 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그렇습니다만 테슬라의 전반적인 흐름을 보시면은 장 초반에 사 퍼센트 가까이 하락하는 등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다시 말아 올리면서 어제 가격 근처인 삼백오십사 달러로 돌아온 것입니다. 제가 투자를 하면서 보면은 꼭 주가가 하락한 뒤에 테슬라처럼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을 하고 여기서 더 추가로 올라가면은 속임수에 당하는 것은 아닐까 하고 조심하다가 주가가 그대로 올라가 버리면은 예전에 못 산 것이 생각나서 버티고 버티다가 마지막에 포모에 못 이겨서 사는 경우가 있고요. 반대로 이렇게 주가가 장 초반에 사 퍼센트 하락을 하면은 다시 하락은 이어지는구나 하고 바로 생각을 바꾸는 등 주가 흐름에 따라서 나의 투자 판단을 내리는 경우가 대다수라는 것입니다. 투자에는 어디까지나 기준이 있는데요. 어젯밤에 장이 열리기에 앞서서 멤버십분들 상으로 분석드렸다시피 여기 삼백오십 달러에 풀옵션을 잡아두었고 그와 동시에 이렇게 삼백육십 달러에 콜옵션이 잡혀있다는 것을 공유드렸는데, 이 말인즉슨 주가가 삼백오십 달러 언더로 내려가면은 풀옵션 측에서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 실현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위로 끌려 올라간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반대로 주가가 삼백육십 달러 이상 올라가면은 콜옵션 측에서 또 수익 실현하는 과정에서 주가가 끌려 내려간다는 의미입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에서 삼백육십 달러 위에 있었던 테슬라는 장이 시작하자마자 콜옵션들의 수익 실현에 따라서 주가가 이렇게 바로 내려갔고요. 주가가 삼백오십 달러 언더로 내려가면서 삼백사십칠 달러에 도착하자 풀옵션 측에서 수익 실현하는 과정에서 다시 반등해서 결국 삼백오십사 달러에 마감을 한 것입니다. 즉 장이 시작하기 전에 옵션 세력들이 어디에 얼만큼 hedging을 해두었는지를 보면은 백 퍼센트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어떤 위치부터는 강력한 반등 혹은 하락세가 있을 수 있겠는지는 가늠할 수 있는 나름의 기준을 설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방금 보신 지표들은 어디까지나 저희 멤버십 분들 중에서도 단타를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매번 공유드리는 옵션 포지션 지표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스스로가 buy and holding을 하고 있는 만큼 장기적으로 참고해 나가는 지표 또한 제가 매번 공유드리는데요. 그러기 전에 어제는 레이 달리오가 멘토 역할을 하고 있는 브리지워터에서 테슬라의 주식을 무려 십오만 주나 샀고, 십오만 주라는 비중은 과거 레이 달리오가 가장 많이 테슬라를 들고 있었던 비중이 여기 이렇게 칠십만 주라는 것을 본다면은 그렇게 또 적은 양은 아니기 때문에 제가 호재라고 분석을 드렸었는데, 또 다른 전설적인 헤지펀드 투자 또한 테슬라의 비중을 이번에 늘렸다는 호재 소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그러기에 앞서서 네이버 측에서 네프콘 삼 주년 기념으로 도키와 미국 주식에게 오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지급하게 되었는데요. 아까 보신 옵션 자료부터 일반적으로 얻을 수 없는 자료들을 저는 연 사천오백만 원에서 오천만 원 가까이 지불을 하면서 이것을 얻어서 가독성 있게 재가공해서 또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인터넷에 있는 데이터를 무료로 따와서 사용을 하면 훨씬 저에게 이득이겠지만, 제가 이렇게 큰 돈을 들여서까지 분석을 하는 이유는 월가에 있는 트레이더들 혹은 애널리스트들이 사용하는 동일한 자료들을 기반으로 저 또한 분석을 하고 투자하여 저뿐만이 아니라 제 채널을 봐주시는 모든 분들이 성장을 했으면 하는 마음에서였고요. 어쨌든 지금 이렇게 오십 퍼센트 할인이 되고 있으니 한번 체험하고 싶으시다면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어떠한 전설 헤지펀드 투자가 테슬라 주식을 매수했는지를 보려고 합니다. 헤지펀드의 이름은 바로 Third Point로 댄 러비라는 헤지펀드 매니저가 운영하고 있고요. 원래 Third Point는 테슬라 상으로 십만 주 정도를 보유하고 있었는데 그 수량을 무려 다섯 배 늘려서 오십만 주까지 이십사 년 사 분기에 늘렸다는 것입니다. 레이 달리오의 브리지워터가 포지션을 열었다라면은 전설의 투자자 댄 럽은 테슬라의 비중을 다섯 배나 늘렸다는 것에 의미를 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자료들은 십삼 에프의 자료로 이십사 년 사 분기를 기준으로 잡힌 대가들의 포지션들이었는데요. 대가들의 포지션을 체크하는 것도 장기 투자함에 있어서 좋은 방법이지만 사실 더 중요한 것은 실시간을 기준으로 기관들은 테슬라 주식을 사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이 데이터 또한 제가 큰 돈을 주고 갖고 와서 가독성 있게 재가공한 다음에 보여드리는 자료인데요. 빨간색은 테슬라를 매수하는 월가에 있는 모든 기관들의 숫자이고, 남색은 주가로 두 개의 지표가 일 대일로 움직이진 않지만 그래도 큰 틀에서는 동일한 상관계에 따라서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최근 테슬라가 여기 이렇게 하락을 하였지만 기관들은 하락하는 테슬라의 주식을 아주 저렴하게 매수를 하면서 테슬라를 매수하는 기관들의 숫자는 무려 이렇게 천칠백칠십사 개에 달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초 이후로 가장 높은 수치인 것입니다. 기관들이 테슬라를 저렴하게 잡아나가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월 십이일 잘 지켜보자 해서 공유드린 것처럼 테슬라의 주가는 그때 당시 삼백삼십 달러 언더인 여기 이렇게 삼백이십팔 점 오공 달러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달의 실적 대비해서 영 점 일팔 퍼센트를 반영하지 않은 저평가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기관들은 테슬라를 쓸어 담고 있는 와중에 단기적으로 테슬라의 주가가 저평가된 것을 확인했으니 지금까지 계속 기다린 제 입장에서는 어차피 바닥을 맞출 순 없다라면은 저평가일 때를 시작으로 한번 분할 매수를 하고 만약 또 떨어지면은 분할 매수를 하면 되는 것이니 여기 이월 십삼일 차근차근 시작이라는 분석글과 함께 이백삼십육 달러 그리고 이백사십 달러대에서 매수를 하였음을 멤버십분들께 공유드린 것입니다. 이처럼 저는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하고 하락하는 것에 기준을 두지는 않습니다. 주가 상승과 하락에는 명확한 이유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제가 표기를 해둔 것처럼 사백 달러 이상부터는 gamma squeeze가 터져서 주가가 사백팔십까지 상승한 것이었기 때문에 gamma squeeze가 풀리면은 하락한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버텼고요. 공교롭게도 이십사 년 사 분기의 실적이 좋지 않아 이십오 년 일 분기와 이 분기의 컨센이 실적 전 대비해서 실적 후에 earning per share와 매출액 그리고 마진율 등 모든 관점에서 하향 조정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였기 때문에 추가로 주가가 하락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멤버십분들께 아직 매수할 때는 아니라고 경고를 드리고 이렇게 좀 더 기다렸고요. 주가가 고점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한 상태에서 기관들은 매집하고 valuation 관점에서 저평가되었으니 저렴할 때 산다라는 가치 투자자의 원칙에 따라서 저는 매수를 한 것입니다. 성장주가 항상 비싼 가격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다. 한때 넷플릭스가 저렴할 때가 있었고 메타 이전에 페이스북이 상당히 저렴할 때가 있었던 것처럼 테슬라 또한 저렴할 때가 중간중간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물론 저렴하다라고 해서 주가 하락을 멈추고 바로 상승한다는 것은 아니지만 저렴할 때 나의 그릇 크기에 맞게 매수를 해둔다면 장기적으로 분할 매수를 해나갈 수 있고 그럼 나중에 다시 고평가되었을 때 즐길 수 있는 것입니다.
언제부터 테슬라가 저렴하다는 기준을 다양한 지표들을 통해서 교집합적으로 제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원칙에 따라 매수를 한 것이고, 앞으로도 이 흐름대로 꾸준히 분석을 하면서 투자를 해나가고자 합니다. 물론 이런 분석들을 가능케 도와주시는 분들이 바로 멤버십 분들인 만큼 제 매수 내역과 실시간으로 공유드리는 분석 내용들은 멤버십 분들께 가장 먼저 공유드리는 부분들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간만에 네이버 프리미엄 측에서 삼 주년 기념으로 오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